여러분은 만약 자신의 연인을 절친에게 빼앗긴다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여기 결혼까지 생각한 남자친구를 친구에게 빼앗긴 한 여성이 있습니다. 그녀는 대체 어쩌다 이렇게 된 걸까요? 이 여성의 이름은 카나다 토모코. 사이타마현 출신인 그녀는 딱히 문제없는 가정에서 평범하게 자란 여성이었는데요. 중학교 시절 그녀는 취주악부에 가입해 관악기를 연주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취주악부엔 정기적으로 악기 점검이나 수리를 담당하던 수리업자가 한 명 있었습니다. 이 업자는 남성 A씨로 카나다는 자연스럽게 그와 안면을 트게 되었는데요. 그녀는 고등학생이 된 후에도 여전히 취주악부에 소속되어 있었던 데다 A씨는 그녀가 진학한 고등학교에 취주악부 수리도 담당했기에 오랜 기간 동안 얼굴을 알던 사이였던 둘은 조금씩 대화를 하는 관계로 발전했습니다. 그리고 이내 카나다는 점점 자신의 고민이나 불안 등을 그에게 털어놓게 되었고 자신보다 6살 연상인 수리업자 A씨를 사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랑에 빠진 것은 A씨 역시 마찬가지였죠. 1995년 카나다가 고등학교 3학년생이던 여름, 결국 이 두 사람은 연인 관계로 발전하게 됩니다. 당시 카나다에게 있어 A씨는 태어나 처음으로 사귀어본 남성이었다고 하네요. 이후 고등학교를 졸업한 카나다는 간호계열 전문학교에 진학했습니다. 당시 그녀는 친가에서 전철로 학교를 다녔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통학 중 우연한 계기로 같은 학교에 다니는 한 학생과 알게 됩니다. 이 여성은 카나다와 동기였던 나가타 요시코라는 여성으로 둘은 무척 친밀한 관계가 되어 수업이 끝나면 함께 영화를 보거나 노래방을 가는 것은 물론 서로의 고민이나 연애, 가족 문제 등 여러 가지 이야기를 나누는 관계가 되었습니다. 이후 1999년 3월 무렵 간호 전문학교를 무사히 졸업한 둘은 성공적으로 간호사 자격증을 취득하게 되었고 심지어 직장마저도 같은 병원이었다고 하네요. 이들은 서로의 집에 놀러가 함께 밥을 먹거나 TV를 보는 등 취업 후에도 여전히 친밀한 관계를 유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얼마간의 시간이 지난 후 카나다는 남자친구인 A씨에게 소개하고 싶은 친구가 있다면서 요시코를 소개했다고 하네요. 당시 카나다는 A씨와 결혼하고 싶었기에 결혼 전에 자신의 친구를 예비 남편에게 소개하고 싶었던 것이죠. 이후 이들은 세 명이서 식사를 하거나 놀러가는 등 딱히 문제없는 나날을 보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이 만남이야말로 사건의 발단이었습니다.
세 명이 함께 어울리는 시간이 늘어가면서 남자친구인 A씨는 자신의 여자친구가 아닌 그녀의 친구인 요시코에게 매력을 느끼기 시작했는데요. 그의 이러한 끌림은 점점 강해지기 시작했고 2000년 8월 무렵 결국 A씨는 여자친구의 친구인 요시코와 밀회를 시작하게 됩니다. 물론 이들은 이 사실을 카나다에게 비밀로 했지만 이들의 밀회가 들통나기까지는 그다지 오래 걸리지 않았습니다. 어느 날 요시코는 카나다에게 중고 가전제품 매장에서 냉장고를 샀다는 말을 했는데요. 문제는 남자친구인 A씨도 똑같은 말을 했었던 것이죠. 이걸 계기로 카나다는 혹시 절친인 요시코가 남자친구인 A씨와 함께 자신에겐 비밀로 물건을 사러 갔던 건 아닐까 의심을 하게 되었고 그녀의 의심은 점점 확신으로 변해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이유는 그녀가 남자친구의 집에 놀러 갔는데 평소와는 다르게 옷이 차곡차곡 개어져 있었던 것은 물론 결정적으로 남자친구의 디지털 카메라에 A씨와 요시코가 키스하는 사진과 더불어 요시코의 속옷 차림 사진이 있었기 때문이죠. 카나다가 이들의 배신을 알게 된 것은 2001년 1월경으로 큰 충격을 받은 그녀는 요시코에게 전화를 걸어 두 사람의 관계를 추궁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에 요시코는 바람을 피운 사실을 인정했고 다시는 A씨와 만나지도 연락도 하지 않겠다고 약속했다고 하네요. 이후 카나다는 A씨에게도 요시코와 바람을 피운 사실을 추궁했는데요. 어처구니 없게도 A씨는 네가 의심해서 일이 이렇게까지 번진 거다 라며 책임을 카나다 씨에게 돌리며 화를 냈다고 합니다. 큰 배신감을 느낀 카나다였지만 그녀는 여전히 A씨를 사랑했던 데다 요시코에겐 다시는 만나지도 연락도 하지 않겠다는 약속을 받았기에 이젠 괜찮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한번 싹튼 의심은 좀채 가라앉지 않았죠. 얼마 후 카나다는 A씨의 열쇠고리에서 본 적 없는 열쇠를 발견했고 어쩌면 이 열쇠가 요시코의 집 열쇠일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이를 몰래 훔쳐 요시코의 집으로 향했습니다. 그리고 이 정체불명의 열쇠는 실제로 요시코의 집 열쇠였죠. 문을 열고 들어가자 요시코의 집안에는 두 개의 칫솔은 물론 남성의 면도기 그리고 남자친구의 속옷이 있었습니다. 의심이 확신이 된 상태에서 다시금 그녀를 절망에 빠뜨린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바로 그녀가 퇴근 후 요시코에게 빌릴 물건이 있어 집에 방문했을 때 하필 요시코의 집에서 나오던 A씨와 마주친 것이죠. 카나다는 이에 자리를 잡고 제대로 이야기를 하기로 마음먹고 다음날 요시코와 A씨를 식사 자리에 초대 세 명의 관계에 대해 이야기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녀는 나에게 있어 A씨는 가장 소중한 사람이며 요시코도 가장 소중한 친구이기에 잃고 싶지 않다. 만약 두 명이서 연락을 하게 된다면 나에게도 알려줬으면 한다.
라는 말을 했고 이에 A씨와 요시코는 약속을 지키기로 했다고 하네요. 하지만 요시코는 이미 약속을 깨뜨린 적이 있었기에 카나다의 의심은 점점 심해지기 시작했고 A씨에게 입수한 열쇠로 종종 요시코의 집에 몰래 들어가 남자친구가 방문한 흔적이 있는지 확인하곤 했다고 합니다. 하지만 약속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여전히 밀회를 즐기고 있었기에 카나다는 결국 A씨를 내 것으로 만들기 위해선 요시코를 없애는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게 되었죠. 카나다는 요시코를 살해한 후 조각내서 버릴 계획을 세우기 시작했습니다. 당시 그녀가 메모지에 적은 준비물은 다음과 같았다고 하는데요. 줄톱, 부엌칼, 고기를 다지는 기계, 믹서기 이외에도 직장인 병원에서 가져올 물건은 물론 구매해야 하는 물건까지 꼼꼼하게 메모를 했다고 합니다. 이후 준비를 마친 그녀는 둘이서 술이나 한잔 하자며 요시코를 불러냈고 2001년 4월 6일 두 사람은 자정이 넘은 시간까지 술잔을 기울이며 여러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대화 주제는 자연스럽게 A씨에 대한 이야기로 흘러갔는데요. 카나다는 당시 요즘도 A랑 연락하지? 이 이상 날 괴롭게 하지 말아줘 라며 그간 마음속에 있던 감정을 털어놓았다고 합니다. 그러자 요시코는 너랑 헤어지고 싶다고 A가 그랬어. 이젠 지겹다고 하더라 라는 말을 했는데요. 심리적으로 불안한 상태였던 카나다는 절망감과 더불어 결국 이 모든 게 절친인 요시코 탓이라 생각, 화장실을 가려던 요시코의 목을 뒤에서 스타킹으로 조르기 시작했습니다. 이로 인해 숨을 쉴 수 없게 된 요시코는 사망하게 되었고 그녀의 맥박이 뛰지 않는다는 것을 알게 된 카나다는 직장에서 가져온 의료용 메스나 여러 도구를 활용해 5일에 걸쳐 요시코를 조각내기 시작했고 총 4번에 걸쳐 커다란 쓰레기 봉투에 넣어 유기했다고 합니다. 한편 갑자기 딸에게서 연락이 없자 요시코의 가족들은 실종신고를 제출했는데요. 경찰은 조사 도중 요시코 씨가 실종 전 마지막으로 만난 것이 카나다라는 것을 알아냈고 그녀의 집을 수색하기 시작했습니다. 조사 결과 그녀의 방에는 대량의 혈흔 반응이 있었지만 이 혈흔과 요시코 씨의 실종을 연관지을 수 있는 증거가 부족한 상태였습니다. 그녀의 집에서 발견된 것은 단 한 올의 머리카락뿐이었기 때문이죠. 경찰은 카나다를 용의선상에 올려 면밀히 조사하기 시작했지만 증거가 너무도 부족했던 탓에 수사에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뜻밖의 전개가 벌어지게 됩니다. 사건으로부터 3개월 정도가 지난 2001년 7월 18일 카나다가 남자친구인 A씨에게 몰래 범행 사실을 털어놓았던 것이죠. 친구인 요시코를 살해했다는 그녀의 고백에 A씨의 대답은 너무도 충격적이었는데요. 친구를 죽여서까지 나와 함께 있고 싶어 하다니. 너와 계속 함께하고 싶어.
그리고 이 대답과 함께 카나다에게 프로포즈를 했다고 합니다. 그렇게 그녀는 그의 프로포즈를 받아들였고 다음 날인 7월 19일 경찰서에 출두, 자수했던 것이죠. 재판에서 카나다는 다음과 같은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머리카락 한 올만 남은 장례식이 유족분들에게 얼마나 괴로웠을까요? 제게 사형을 내려주세요. 재판장은 자수 직전까지도 사건과 관련이 없는 척했던 것과 동시에 남성과 관계를 지속한 것으로 볼 때 양심의 가책 따윈 느껴지지 않는 범행이다 라며 최종적으로 그녀에게 징역 16년형을 선고했고 카나다는 법정에서 유족에게 거듭 머리를 숙이며 사죄했다고 하네요. 형량으로 볼 때 몇 년 전에 이미 출소했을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이후 카나다나 A씨가 어떻게 되었는지는 알려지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피해자의 명복을 빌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